성경을 모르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 성 예로니모. 345년경 오늘날 크로아티아의 작은 마을 스트리돈에서 태어난 예로니모는 로마에서 고전 라틴 문학과 수사학을 공부하며 학문적 명성을 쌓았습니다. 라틴어, 그리스어, 히브리어까지 자유자재로 구사했던 그는 성경 번역의 대가로 불립니다. 젊은 시절 수도 생활에 매료되어 사막으로 들어가 기도와 금욕, 성경 언어 연구에 몰두했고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랍비에게 히브리어를 배우며 성경 번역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382년 교황 다마소 1세의 요청으로 신구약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하는 대업을 시작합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불가타 성경, 중세 유럽을 변화시킨 성경입니다. 그는 로마와 베들레헴에서 성녀 바울라, 성녀 에우스토키움과 함께 수도원을 세우고 성경 공부 모임을 이끌며 영적 지도자로 활약했습니다. 이단과의 논쟁, 번역의 고통, 수도원의 약탈까지 수많은 시련 속에서도 그는 끝까지 펜을 놓지 않았습니다. 420년 9월 30일 베들레헴에서 선종한 성 예로니모. 그는 라틴 교회의 4대 교부 중 한 명으로 오늘날까지 신학교의 수호성인으로 공경받고 있습니다.